여러분, 리얼로 이렇게 알려주는 <laughs> 눈썹 떨어졌습니다. 이제 손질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뜨랑민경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헤어스타일 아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 같은 경우에는 뜨랑이 헤어 관리법. 제 모발 한번 보시면은 탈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윤기있고 조금 매끄럽게 느껴지시죠? 제가 모발 관리를 꾸준하게 해왔고 또 탈색을 하고 얇은 머리에도 불구하고 엉킴없이 유지를 할 수 있는 방법 궁금하시죠, 여러분? 지금부터 실제 리얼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샴푸를 하시기 전에는 쿠션 브러쉬로 brushing을 해서 모발에 엉킴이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부드럽게 한번 사전 작업을 해주신다라는 거죠. 이러한 살짝의 도움이 하루 동안 아니면 일주일 동안 한 달 동안 나의 모발 상태의 컨디션을 계속해서 좋게 할 수 있다라는 꿀팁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샴푸를 하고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탈색 머리잖아요. 그래서 컬러용 모발용 샴푸로 가볍게 한번 전체적으로 모발을 정돈한다라는 느낌으로 애벌 샴푸를 한번 해주세요. 샴푸를 한 번만 해가지고 하면은 두피에 잔여물들이 깨끗하게 제거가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애벌 샴푸를 먼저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본격적인 샴푸를 하시는 거예요. 저는 애벌 샴푸를 지금 한번 한 상태예요. 먼저 거품을 살짝살짝 내주셔야 돼요. 이 거품으로 인해서 뒤에까지 깨끗하게 샴푸를 해주는 거지. 그리고 염색 모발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샴푸를 해주실 때 밑에까지 있죠. 샴푸제. 이 모발용 샴푸제를 끝에까지 이렇게 브러쉬로 내 손으로 브러쉬 하듯이 이런 식으로 만져주시는 거예요. 저랑 똑같이 따라 하시면은 제 머릿결대로 되실 수가 있어요. 정말 궁금해 많이 하시거든요. 두피 쪽을 샴푸를 해주셔야 되잖아요. 샴푸하실 때는 손가락 끝으로 위에서부터 이렇게 빗져 내려가는 거예요. 이렇게 위. 샴푸하실 때는 여기 지문 쪽으로 샴푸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앞쪽으로 한번, 그 다음에 갈고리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지그재그로 뒷부분, 목 부분 이렇게 혼자 하실 때 손가락을 머리카락 속으로 넣어가지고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이거를 다시 손가락 하신 다음에 아래에서 위로 꼼꼼하게 이마 라인까지. 아까 전에 이마 라인에 묻혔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정수리 top 부분을 손으로 깊게 넣은 다음에 깨끗하게 그런 동작을 3회 정도 반복을 하는 거예요.
3회 정도 반복을 하셨으면 다시 한번 모발을 한번 싹 모발 쪽으로 빗질을 해서 머리 끝선이 깨끗하게, 머리 끝선까지 깨끗하게 샴푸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컨디셔너 사용하실 때는 500원짜리 동전 크기 정도로 짜신 다음에 머리 끝부터 위쪽으로 올라가게끔 컨디셔너 해주셔야 되거든요. 끝부터 이렇게 살짝씩 살짝씩 발라 올라가는 거예요. 나머지 남은 손 있죠? 손에 있는 걸로 겉머리에다가 발라주세요. 머리가 엉킴이 있으시다는 분은 이렇게 브러쉬 굵은 거 있죠? 이거 도끼비 이걸로 끝을 한번 살짝 빗어주는 거예요. 특히나 웨이브 머리 같은 경우에는 빗질을 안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컨디셔너를 할 때 빗질을 가볍게 이런 굵은 살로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빗질을 하시고 머리 끝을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공간을 만드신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한 3분 정도 살짝 만져주는 거죠. 여러분, 제가 정말 실제로 하는 리얼 뜨랑쌤의 샴푸 방법, 리얼로 이렇게 알려주는 <laughs> 미용사 보셨나요? 손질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짠! 모근으로부터 모발을 떼어내야 돼요. 그래야지 볼륨이 죽지 않는다라는 거. 꿀팁! 머리를 말리시기 전에 젖어있을 때 한 번, 말리고 나서 한 번 에센스를 통해서 결을 정돈해 주실 필요가 있어요. 굉장히 중요해요. 건조해요? 머릿결이 상했어요? 머릿결이 계속 끝에가 갈라져요. 이런 분들이 가장 실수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젖었을 때는 안 바르고 말랐을 때만 바르는 거예요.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젖었을 때 바르는 거는요, 모발단을 드라이기로부터 보호를 하면서 큐티클을 깨끗하게 정돈을 시키는 베이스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젖었을 때 반드시 에센스 꼭 발라주시고, 오일 같은 경우에는 저처럼 많이 건조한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머리가 조금 팔팔팔 끝에가 날리는 분들은 약간의 오일리한 성분의 그런 에센스를 바르고 하시면은 끝에 모발의 끝이 갈라짐 없이 매끄럽게 원상태로 쭉 감싸져요. 지금부터 머리가 가라앉지 않으면서 찰랑거리게 말릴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드라이를 하실 때는 가급적이면 찬바람으로 두피를 깨끗하게 말려주시는 게 좋아요. 특히나 모발이 가늘고 힘없고 또는 손상도가 많은 분들은 정말 정말 시간을 들여서라도 꼭 찬바람으로 말려주세요. 훨씬 더 매끄럽고 윤기나게 모발이 말려질 뿐더러 모근 쪽의 볼륨이 열로 인해서 가라앉는 걸 방지할 수가 있거든요. 또 얇은 모발 아시잖아요. 드라이를 대면 머리가 더 가라앉는 거.
아시죠? 왜냐면 열로 인해서 얘네가 얇기 때문에 머리가 더 스트레이트하게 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머리가 훨씬 더 볼륨이 깔아앉아 버리면서 내 본연에 가지고 있던 볼륨마저도 죽일 수가 있는 게 뜨거운 바람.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되고 시간이 좀 걸리시더라도 뿌리 쪽, 만약에 시간이 없으시다 그럼 top 부분이라도 찬바람으로 말려주시는 걸 전 추천해드려요. 집게, 항상 집게 손가락을 사용해서 집게를 넣으신 상태에서 살살살살 흔들어가면서 반대쪽으로 이렇게 말려주시는 거예요. 자, top 부분은 반대쪽으로 이렇게 말려주시고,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딱 넘겨서 반대편으로 이렇게 말려주시는 거예요. 앞머리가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완전 꿀팁이에요. 앞머리 있으신 분들은 100% 앞머리 먼저 말려야 돼요. 100% 앞머리 먼저 말리지 않으면 앞머리가 휘거나 아니면 방향을 잘 못 잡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분기가 있을 때 항상 앞머리 먼저 방향을 잡아주시고 나머지 머리를 말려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모발에 손상도가 있으시거나 겉면이 약하게 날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모발 단을 모아서 모발 단끼리 이렇게 핸들링하면서 머리끝을 이렇게 모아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겉에 층이 나 있거나 아니면 겉이 갈라지거나 겉이 바스락하게 날리는 거를 방지하는 게 이러한 동작으로 인해서 방지가 돼요. 손바닥에 있는 마찰로도 머리 결이 윤기나고 매끄럽게 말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하나하나 다 날리게 두는 것이 아니라 모발단을 모아서 살짝씩 부드럽게 빗질하듯이 이렇게 머리단을 모아주시면은 나중에 했을 때랑 안 했을 때의 차이의 윤기의 정도가 굉장히 틀리게 나온다라는 거죠. 드라이를 굳이 하지 않으셔도 생으로 그냥 외출을 하셔도 충분히 윤기 있고 매끄러운 헤어스타일이 연출이 되십니다. 브러쉬를 하실 때는 위에서 아래로 먼저 빗지 마시고요. 아래에서 위로 한번 쭉 빗어주신 다음에 겉머리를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빗질을 해주시는 거예요. 빗질 방법이 이래나 저래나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안 그래요, 여러분. 모발은요, 속에서부터 더 엉킴이 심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겉머리가 자외선으로부터 또 노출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겉에가 더 손상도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빗질을 해서 결을 잡아줄 때는 항상 안쪽에서 먼저 빗질을 하신 후에 어느 정도 걸림이 없고 매끄럽게 연출이 됐다 싶으면 위에서 한 번 더 빗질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모발을 손상시키지 않으면서 윤기 있고 매끄러운 브러쉬 방법이 되실 수가 있다는 거죠. 끝났습니다. 저 지금 샴푸 하고 말리고 앞머리 그루프만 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머릿결이 윤기 있고 매끄럽게 보이지 않나요? <laughs> 오늘은 제가 샴푸, 얇고 힘없고 손상도가 심한 모발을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 알려드려봤고요. 오늘은 리얼로 제가 실제로 하는 방법을 조금 우습지만 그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오늘의 영상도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아시죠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